아, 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보시고 여기가 어딘지 한번 맞춰보세요. 요 사진인데 혹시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저기 반짝반짝한 저 아파트가 먼저 보이시죠? 이거를 아는 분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텐데 서울 강남 쪽에 뭐 출퇴근을 하거나 뭐 강남 인근에 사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바로 타워팰리스입니다. 부자의 상징이었죠. 타워팰리스 일 차, 이 차, 삼 차고요. 요거 건물이 이제 야경이 멋있는데 오늘 얘기할 이야기는 이 타워팰리스가 아니고요, 요 앞에 있는 판자촌 이야기입니다. 이 앞에 있는 여기 판자촌이 바로 이 타워팰리스에서 그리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강남구에 있거든요. 바로 구룡마을이라는 곳입니다. 이 강남구 지도인데요. 여기가 이제 이 호선 있죠. 선릉역, 삼성역, 제 회사가 이제 여기 있죠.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지비씨 현대차 사옥 이렇게 짓고 있는 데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타워팰리스가 있죠. 그리고 아까 말, 말씀드렸던 구룡마을은 이쪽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구의 가장 끝자락 쪽에 이 산 사이 요 계곡 같은 데 있어요. 근데 여기 앞에 보면은 요 래미안이 하나 있죠. 어, 양재대로 해가지고 그 이쪽으로 출퇴근하는 분들은 이제 지나다니면서 보셨을 겁니다. 어, 양재대로를 쭉 타고 오다 보면 이렇게 신축급 래미안 아파트가 되게 크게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 무슨 아파트냐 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기웃기웃 했을 경험이 있으실 텐데, 요 래미안 블레스티지 이게 삼십 평대가 한 이십사억 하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평이 이십사억 정도 하니까 어찌 보면 초고가 비싼 그런 동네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 길 하나 건너가지고 저런 판자촌이 있습니다. 요 양재대로 반대편에 보면 이렇게 항공사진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뭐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게 다 그냥 정말 판자촌입니다. 이게 막 대충 어떻게 막 지어가지고 이렇게 따닥따닥따닥 막 집들을 지어서 여기 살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이쪽에. 근데 구룡마을이 최근에 갑자기 뉴스에서 좀 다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구룡마을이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문제 있나? 왜 갑자기 이렇게 뉴스에 나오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주제를 좀 잡아봤어요. 자, 강남 구룡마을 총 사천 가구로 탈바꿈, 이천이십이 년 착공, 이런 기사가 떴는데요. 강남의 대표적 판자촌 마을인 개포동 구룡마을이 개발계획을 수립한 지 사 년 만에 뭐 실시계획 인가를 받았다, 이러면서 뉴스가 막 뜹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착공을 하고 이천이십오 년이면 사업이 완료가 될 것이다. 그리고 주택 공급 계획이 백 퍼센트 임대타운으로 총 사천 가구를 공급을 할 것이다 라는 기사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 년 뒤면 사천 가구의 임대 아파트가 강남 개포동 그 바로 길 건너면 이십오억짜리 아파트가 있는 곳에 들어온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인터넷에 여러 가지 막 댓글들을 막 답니다. 그러면서 막 싸우는데 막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개포동 학군 이제 망했네요. 이제 임대타운이 조성되다니, 뭐 용산에 뭐 칠천 채인데 개포동에 사천 채면 장난 아닌데요. 뭐 이런 얘기도 하면서 또 임대 사천 채면 이제 집값 폭락하겠군요 라는 이야기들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또 이런 얘기를 듣고 또 불안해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어, 잘 모르시니까 제가 실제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구룡마을의 시작부터 지금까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룡마을의 유래가 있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쪽입니다. 개포동의 가장 끝 끝자락에 있어요. 끝자락. 여기가 천구백팔십 년대쯤부터 해가지고 언제부터 시작됐는지는 뭐 의견이 불분명한데 논밭이었거든요. 여기가 논밭이었는데 팔십 년대부터 이제 서울이 이제 막 본격적으로 막 개발이 되잖아요. 뭐 팔팔 올림픽도 있었고 팔십육 아시안 게임도 있었고 그러면서 서울이 뭔가 개발이 되면서 서울 내에 이제 무허가 판자촌을 짓고 이렇게 살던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이제 막 이주민 철거민들이 그러니까 쫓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계속 서울 도심지에서 쫓겨나가면서 이쪽으로 조금 조금씩 모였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사진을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받아서 보여드리면 이런 상태예요. 이천이십 년에 서울 강남구에 이런 동네가 있다. 집을 하나 지으면 그 집에 벽을 대고 또 집을 짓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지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다 막 한 가구씩 막 사는 거예요. 전기도 막 이렇게 막 얼기설기 막 엮여 있죠. 그래서 아주 주거 환경이 안 좋겠죠. 근데 이게 팔십 년대부터 벌써 한 사십 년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모이면서 어느새 이제 누가 먼저랄 것도 모르고 그냥 하나의 마을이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여기 사는 분들이 다 이 땅 소유자들인가? 아닙니다. 이 땅의 소유자들은 또 다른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냥 처음에 논밭이었다고 했죠. 여기 와서 이제 조금 조금씩 살면서 어느 정도 사람들이 이제 모이면서 규모가 되니까 이제 뭐 내보낼 수도 없고, 이 사람들도 나름대로 이제 그 집단을 이제 구축하면서 이제 뭐 나가라고 하면은 또 저항도 하고 이러면서 이게 점점 이제 규모가 계속 커진 거죠. 그래서 무허가 건물들이 막 수백 채가 있고 거기에 약 이천오백 명이 지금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곳에 사는 분들은 말 그대로 지금 서울 안에서 정말 최하의 소득을 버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진짜 돈이 정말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가라고 하면은 더 이상 갈 곳이 없을 수준의 사람들이 많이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작정 나가세요도 할 수도 없고, 나가라고 하면 이 사람들 보고 뭐 우리 죽으라는 얘기냐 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라고 과거부터 계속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왔어요. 근데 여기가 문제가 있는 게 무허가는 당연한 거고 판자촌이니까 주거 인프라라는 거 자체가 없을 거 아닙니까, 여기가. 그래서 뭐 비만 오면은 침수가 되고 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뭐 비 오거나 뭐 눈 오거나 이러면은 사람들이 막 여기서 막 인명 피해도 생기고 막 재산 피해도 막 계속 생기고 이런 일들이 막 비일비재합니다. 그리고 이제 불이 나면 다 따닥따닥 막 붙어 있고 전기도 막 이렇게 콘센트에다가 여러 개 꽂고 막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불이 나면은 또 막 사람이 또 막 죽는 경우들도 생기고 하면서 과거부터 계속 이런 뭐 문제들이 있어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처리하냐 하면서 이제 서울시도 그렇고 계속 국가적으로 이걸 고민을 했는데, 법적으로는 이게 불법 점유거든요. 남의 땅에 그냥 무허가로 집을 짓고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서울시가 개발되면서 우리가 계속 이렇게 쫓겨나면서 이렇게 밀려와서 여기로 지금 모여서 사는데 우리 보고 어쩌라는 거냐 라고 하면서 제발 살려달라, 이렇게 지금 서로 이게 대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법으로 보면은 이거는 안 될 건데 그렇다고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이러면서 지금 계속 지지부진한 상태였단 말이죠. 그래서 서울시에서 막 철거 시도도 해보고 또 반대로 막 보상도 한번 어떻게 하지? 하면서 뭐 이런 것도 계획도 세워봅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기사인데요. 뭐 굴삭기를 동원해가지고 막 강제 집행도 막 합니다. 그래서 여기 막 용역들이 들어가서 지키고 서 있고 막 건물들을 막 부셔요. 근데 여기 있는 분들이 어떻게 하냐? 이 건물 지붕에 막 올라갑니다. 지붕에 올라가가지고 이거 부실 거면 나를 먼저 뭐 찍고 부셔라 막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이제 점유 시위를 막 하시는 거야. 그리고 여기 막 기계에 막 들어 눕습니다. 왜냐면 이런 분들은 어쩔 수 없는 거죠. 내가 여기 말고는 갈 데가 없는데, 그러니까 차라리 날 죽여라 뭐 이런 식의 지금 반응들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좀 보상 쪽으로 조금 해가지고 이거를 해결은 하자. 맨날 불나고 뭐 침수 피해받고 뭐 사람 죽고 이러는데 이거는 아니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해서 보상 쪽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제 강남구 소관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강남구는 이거를 민간이 개발을 하자. 땅을 이제 수용을 해가지고 땅에다가 이제 뭐 건물을 뭐 짓게 분양을 하고 이러자. 그리고 이 사람들은 뭐 임대 아파트로 옮기든지 뭐 이렇게 하자 이런 거고, 서울시는 아니다. 이거를 이제 서울시 자체가 이거를 매입을 해가지고 여기다 뭐 임대 아파트를 짓자 뭐 이런 식으로 강남구는 민간, 서울시는 공공개발로 이걸 막 싸웁니다. 아, 그러면서 서로 막 이거 뭐 다퉈요. 자, 이천십 년 기사입니다. 맹정주 강남구청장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구룡마을을 저런 상태로 방치할 수는 없다. 공영이든 민영이든 뭐가 됐든 빨리 개발을 하자. 서울시는 공영으로 개발한다고 하는데 강남구는 공영이든 뭐든 좋으니까 빨리 하자는 입장이다. 그런데 공영 개발을 하면 이주비는 누가 줄 거고, 투기꾼과 실제 그 과거부터 살았던 그 저소득자, 그 빈민 그 층들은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복잡한 문제가 많다. 근데 민간 개발로 돌리면 이런 거는 민간인들이 알아서 한다고 감수하고 들어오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강남구는 이거를 민간 개발로 돌리자는 거였어요. 자, 그런데 이천십 년에 구룡마을이 한번 떠들썩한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천십 년, 지금 십 년 전이니까 잘 기억 안 나시겠지만 지 이십 해가지고 이명박 정부 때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코엑스에서 했었죠. 그래서 그때 코엑스 인근에 막 교통 통제되고 그다음에 뭐 주변에 막 위해 시설 같은 것들을 다 없애려고 나라가 아주 난리였어요. 근데 이런 기사도 뜹니다. 뭐냐, 구룡마을 사람들이 망루를 세우고 막 집회를 하는데 민간 개발로 허락 안 해주면 지 이십 대 폭력 시위하겠다, 망루에서 막 양재대로를 향해서 막 골프공이나 막 화염병을 쏘겠다 막 이러면서 폭력 시위까지 얘기도 하고, 정부에서도 막 야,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 막 골치가 아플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신연희 강남구청장이 구룡마을을 방문을 해요. 그래가지고 아, 우리가 개발할 테니까 조금 참아달라 막 이런 얘기까지 해가면서 좀 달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보상할까? 이게 계속 과거부터 막 계속 막 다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는 큰 문제가 있었어요. 뭐냐, 아마 상상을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는 무허가 판자촌이잖아요. 그러니까 전입신고라는 것 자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무허가 판자촌에 뭐 집이 없는데 전입신고가 어떻게 됩니까? 그냥 논밭에다가 전입신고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논에다가 텐트 친다고 해서 전입신고 해줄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강남구청에서 전입신고를 계속 거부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거주자가 누구냐? 라는 게 명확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보상을 하든지 뭘 하려고 해도 여기 누가 사는데 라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큰 문제가 있었는데, 아, 이게 소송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무허가 판자촌이라고 해도 전입신고를 받아줘야 된다. 그래서 강남구에서 전입신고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땅에 전입신고를 한 사람이 여기 거주하고 있다라는 걸로 인원이 특정되니까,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보상 계획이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막 어찌저찌 해가지고 이제 보상 계획을 막 세웁니다. 이제 개발 계획도 세우고. 그래서 이천십일 년 사월이 됩니다. 구룡마을 공영개발 추진. 결국에 공영개발로 하기로 해요. 그래서 아파트 이천팔백 채를 짓는다. 자, 서울시는 임대아파트, 거주민을 위한 임대아파트 천이백오십 채를 짓고요. 일반 분양 아파트를 천오백 채를 할 것이다. 그래서 이거를 분양해가지고 요거 건설 비용을 빼겠다 이겁니다. 어, 무허가 건물 사백 채에 거주하는 천이백 가구에는 철거 전 임시 이주주택을 제공하기로 했다. 합법적인 건물 삼십 채는 분양 아파트를 공급한다. 이런 계획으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진행이 이제 본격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 공사를 시작해서 이천십육 년 팔월에 입주하면 개발이 끝난다. 자, 그러자 이제 어떤 일들이 일어나죠? 자, 기존 판자촌 거주민들이 있었을 텐데 이제 보상을 노린 투기꾼들이 이제 뒤섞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판자촌을 또 삽니다. 사가지고 여기에 <laughs> 판자촌에서 보상받으려고 또 투기꾼들이 또 들어와. 그런데 원래 살던 사람들도 있고 막 뒤섞이겠죠? 이런 기사가 뜹니다. 구룡마을 자치회장 사억 규모 입주권 사기. 그래서 아파트 입주권을 미끼로 돈을 받아 챙긴 혐의로 이제 구룡마을 자치회장과 부회장이 뭐 불구속 기소됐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막 뜹니다. 그러니까 뭐 난리도 아니죠. 자, 이천십이 년 유월이 됩니다. 어, 기사가 또 떴어요. 강남 판자촌 구룡마을 공영개발한다. 도시계획위가 가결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말에 완공합니다. 그래서 이 비닐하우스와 판잣집들이 이제 임대아파트와 뭐 주상복합, 뭐 상가시설로 바뀝니다. 라는 기사가 또 떠요. 자, 그런데 보면 기초생활수급자에게는 영구임대 아파트를 주고요. 이거는 월세가 뭐 몇만 원도 안 합니다. 나머지 가구에는 공공임대 아파트를 제공할 계획이다. 이거는 그래도 월세가 조금은 세요. 몇십만 원 합니다. 그래서 시가 에스에이치공사가 주도하는 공영개발로 추진을 할 거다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주민들은 민영개발을 좀 바랬어요. 강남구도 그렇고 공공으로 가면은 결국에 임대 아파트로 갈 텐데 이래가지고 이게 답이 나오겠냐 라고 하면서 주민들은 민영개발, 그다음에 이제 강남구도 아니 이거를 공공으로 가면은 이거 이주비나 이런 것들을 그럼 이 사람들은 어찌 보면 이제 불법 점유자들인데 여기다가 이거를 세금을 쓰는 게 맞냐 라는 이제 그런 취지로 계속 강남구가 주장을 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뭐 어찌됐지 뭐 진행이 됩니다. 해가지고 잘 진행이 되는가 싶었어요. 근데 서울시가 개발 방식을 살짝 바꿔요. 어, 그러면서 다시 강남구랑 싸우기 시작합니다. 서울시와 강남구 구룡마을 개발 방식 놓고 충돌. 서울시가 구룡마을을 토지 소유주에게 돈이 아닌 땅으로 보상하는 환지 방식을 도입키로 했다. 자, 원래는 이제 돈을 줘가지고 토지 수용을 하고 그걸 가지고 뭐 임대 아파트를 짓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아, 돈을 줄 수가 없다. 우리 돈이 없다. 그러니까 차라리 다른 땅을 줄게. 그러니까 그쪽으로 좀 옮기는 걸로 하고 이렇게 금전적인 어떤 보상을 안 하려고 이제 소, 서울시가 살짝 바꿔요. 강남구청은 이제 한나라당 쪽이었죠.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아니 여기에다가 이렇게 돈을 주는 것도 좀 그렇지만 뭐 환지 방식으로 이렇게 가는 건 어쨌든 간에 이렇게 보상으로 가면서 이렇게 하는 게 맞냐, 공영개발의 원칙을 지켜라, 그냥 환지하지 말고 다 수용하고 공사비를 떠안아라, 이 얘기였습니다. 그러면서 서울시랑 막 싸워요. 그런데 시에서는 뭐 결정에 뭐 법적 문제가 없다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환지 방식을 도입하면 최대 사천억 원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어, 직접적인 보상을 하려니까 이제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다른 방식으로 조금 비용 절감의 목적으로 약간 바꾸면서 강남구랑 틀어집니다. 어, 사이가 절대 좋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상태가 되면. 거기다가 시장과 구청장이 서로 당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막 붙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공무원을 고소해요. 강남구청에서 소송을 걸어가지고 법적 다툼을 막 합니다. 자, 시간은 막 계속 흘러가죠. 그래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팔일이 됩니다. 자, 구룡마을 내년 상반기 구역 지정 완료. 서울시가 강남구 안을 받아들였다. 전면 수용 방식으로 개발하기로 합니다. 토지주 반발 등 갈등 불씨는 여전합니다. 다만 보상비가 증가하고, 아까 사천억이라고 그랬죠. 서울시 공무원들, 그 환지 방식 추진했던 사람들 배제해라. 어? 강남구에서 이런 걸 막 요청합니다. 토지주들 막 반발하는 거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런 문제가 있지만 이게 사업 추진이 될까? 미지수다. 그렇지만 어쨌든 상반기 구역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런 기사가 또 떠요. 뭐 많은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강남구는 서울시 전현직 공무원 세 명과 에스에이치공사 관계자 두 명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을 취하할 의지가 없다. 감정싸움 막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일이 진행이 됐을까요? 시간은 계속 흘러갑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칠일이 됩니다. 다시 데자뷰 같죠? 무허가 판자촌 개포 구룡마을 이천이십 년 아파트촌으로 바뀐다. 아까 이천십육 년에 아파트로 바뀐다고 했었는데 어, 어느덧 갑자기 사 년이 쓱 밀려. 그러더니 이천이십 년 아파트촌으로 바뀐대요. 그런 기사가 나옵니다. 이천십육 년 기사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천육백 가구를 공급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착공해서 이천이십 년 말에 사업을 마칠게요. 이 기사를 보고 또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거 진짜 개발됩니까? 이제 되는 건가요? 자, 이천십칠 년 구월 삼일입니다. 개포 구룡마을 개발 시동. 자, 이제 부르릉 이제 시동 겁니다. 강남의 마지막 판자촌 구룡마을 개발이 본격화된다 하면서 또 뭐 몇천 세대 짓겠습니다. 자, 시동 좀 그만 거시고요. 이제 개발됩니까? 사람들이 이제 물어보겠죠? 자, 이천십팔 년 사월 오일이 됩니다. 꽉 막힌 마지막 판자촌 구룡마을 공영개발. 자, 강남구 구룡마을에서 만난 주민들은 마을을 떠날 수 없다는 강경한 입장을 고수했다. 그럼 왜 그러냐? 이 사람들이 왜 이 마을을 못 떠납니까? 구룡마을에서 삼십오 년 동안 거주했다는 팔십 대 노인은 월세 낼 돈을 어디서 구하냐며 임대주택으로 이전하는 건 생존이 달린 문제다라고 호소를 했습니다. 마을 주민 대부분이 고령이라 수입원이 없는데 임대아파트 월세를 무슨 수로 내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시와 에스에이치공사는 임대료를 인하해주는 방안도 제시했지만 주민들의 마음을 돌리기에는 역부족이다. 자, 구룡마을 주민들은 지금까지 살아온 터전을 잃는 만큼 제대로 된 보상을 해야 한다. 임대주택 입주권이 아닌 분양권을 요구하고 있다. 서울시 관계자는 구룡마을은 개발이익을 현지에 모두 투자해서 임대료를 인하하고 주민 편의시설도 확충하게 된다.
법적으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한 노력하고 있지만 임대주택이 최선입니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주민과의 견해차가 큰 상황이지만 시는 강제 철거는 검토하지 않고 있다. 뭐 최대한 회의를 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시간은 계속 흘러갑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입니다. 데자뷰죠. 강남 최대 판자촌 구룡마을 개발사업 본궤도 오른다. 자, 이제 조금만 지나서 유월에 사업 실시계획 인가를 내고 본격적인 보상 절차를 밟겠습니다 라는 기사가 떠요. 다만 토지주 등과 보상 협의가 쉽지 않아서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을지는 관심이 쏠린다. 자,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유월에 실시계획 승인 나면 이제 개발되는 건가 이제? 라는 생각을 했겠죠. 자, 이천십구 년 칠월 삼십일입니다. 주민 외침 귀 닫은 박원순, 구룡마을 개발사업 표류. 구룡마을 주민들은 주택 특별 공급을 해주든지 분양전환 임대아파트를 주라 라고 요구를 하고 있다. 그렇지만 서울시는 안 된다. 자, 실시계획 승인은 시월에 하겠습니다 라는 얘기가 또 뜨죠. 자, 그러면 시월에는 실시계획 승인이 납니까? 안 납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칠일이죠. 강남 구룡마을 총 사천 가구로 탈바꿈, 이천이십이 년 착공. 뭔가 데자뷰 같죠? 다시 한번. 이게 재밌어요. 서울 강남의 대표적 판자촌 마을인 개포동 구룡마을. 이 표현이 항상 기사마다 나오거든요. 음, 이게, 이게 지금 십 년째 나오는 얘기예요. 개발계획을 수립한 지 사 년 만에 실시계획 인가를 받으면서 사업에 급물살을 탈 전망이다. 시동 건 지 육 년 됐고 급물살을 이제 탑니다. 자, 특히 주택 공급 계획을 전면 수정해서 백 퍼센트 임대타운으로 총 사천 가구를 건립할 것이다. 자, 그런데 이 사천 가구를 한번 보세요. 기존에 계획했던 일반 분양이 있었어요. 그게 한 천, 천칠백 세대네요. 천칠백 세대가 있었는데 이걸 원래 팔십오 정도로 하려고 그랬거든요. 팔십오 제곱 정도로, 그러니까 삼십 평형으로 공급을 하려고 했었는데 전용 사십 평으로 팍 줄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적을 넓혀가지고 집개수를 늘리는 게 아니고 집개수가 원래 천칠백 개였는데 이거 면적을 반으로 줄여버려가지고 사천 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용 사십이면은 실평수 열두 평이거든요. 그러니까 실평수 열두 평짜리를 공급하겠다. 그래서 이를 놓고 일각에서는 서울시장이 정부의 수도권 삼십만 호 공급 계획에 발맞춰서 임대주택 팔만 호 공급을 달성하기 위해 계획을 급선회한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온다. 그렇지만 뭐 그런 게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 도로, 공원, 주차장, 뭐 초등학교, 뭐 의료연구단지 등등을 만들겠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개발 계획도 나와요. 주상복합 두 개 들어가고 아파트들 쭉 들어가고 뭐 주차장 만들고 뭐 여기에다가 뭐 조그맣게 상가들 넣고 뭐 학교도 만들고 뭐 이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또 생각하겠죠. 이제 진짜 되는 건가? 하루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팔일입니다. 주민 위한 개발 아니다. 구룡마을 개발 합의가 아예 없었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뜹니다. 주민을 위한 개발이라면서 주민들과 단 한마디 상의도 없이 결정하는 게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나오면 아예 주민 전체가 개발을 막고 이대로 구룡마을에서 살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강남의 마지막 판자촌인 개포동 구룡마을 사업이 서울시의 백 퍼센트 공공임대 개발 발표로 또다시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다. 서울시의 합의 없는 일방적인 밀어붙이기에 주민 대다수가 폭발 직전이다. 우리는 판자촌에 살다가 또 한평생 열 평짜리 임대 아파트에서 지내라는 말이냐 라며 격양된 반응이다. 이럴 바엔 구룡마을에서 계속 살 것이다. 제 결론입니다. 임대 사천 채가 들어온다고요? 이제 집값 폭락하겠네요. 래미안 블레스티지 이제 학군 망했네. 이런 얘기를 말하기 전에 말하기 전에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이번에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쉽게 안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양재대로 이렇게 가다 보면 구룡마을 입구가 보이거든요. 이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임대가 웬 말이냐, 분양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이런 거 관련된 그런 시민단체들도 여기 이제 와 있고 뭐 이러거든요. 가보면은 좀 살벌합니다. 그래서 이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여기서 지금 산 게 몇 년이에요. 그리고 뭐 개발해준다 해준다 막 하면서 계속 옆에서 막 바람도 많이 넣었잖아요. 근데 또 막 지금 또 계획이 막 계속 바뀌니까 이분들 나름은 또 입장이 있겠죠. 근데 임대가 웬 말이냐, 분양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런 플랜카드를 거는데 이게 쉽게 합의가 될 것이냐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임대 아파트가 들어오네 마네를 얘기할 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처음 사진 있죠? 이걸로 다시 돌아갑니다. 타워팰리스는 저기 멀리 있지만 이쪽에 구룡마을 판자촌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죠. 팔십 년대부터 벌써 사십 년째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계속 개발하네, 뭐 철거하네 막 계속 다투고 했지만 바뀐 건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야 정확하게 이게 무슨 내용으로 진행되는 건지를 알 수 있는 거지, 단순히 기사 하나만 보시면은 잘못된 뭔가 이상한 해석을 하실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결될 것인가, 해결은 하기는 해야 되는데 쉽지 않죠. 누군가가 총대를 매야 되는데 그 총대를 누가 맬 것이냐, 이거 가지고 항상 다투다가 구청장 바뀌고 시장 바뀌고 대통령 바뀌고 이러면서 거의 삼사십 년을 흘러왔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